성우 씨의 이혼 사유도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이혼을 하셨어요. 결혼을 했는데 성우 씨가 그 전에 창업해서 했던 일이 폐업을 하게 되면서 빚이 생겼었대요. 결혼 생활 중에 빚이 생기다 보니까 빚을 갚느라고 성우 씨가 열심히 일하고 그랬었는데 그 일을 하고 집에 왔는데 쉴 수는 없고, 그리고 본인이 피곤하고 힘든 거에 대해서 장인장모랑 전처가 알아주지 않아가지고 계속 고립되고 외롭게 지내다가 사이가 결국 안 좋아져서 별거를 하게 되고, 별거를 하는데 너무 그게 몸이 편하고 좋아서 이혼하자고 해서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성우 씨도 환경상 혼전 임신일 것 같잖아요. 왜냐면은 장인장모랑 같이 살았다고 하니까. 제 생각에는 혼전 임신으로 결혼해가지고 아이가 있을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성우 씨가 분명히 네 명이라고 얘기했어요. 네 명. 네 식구에서 같이 살았다고. 네 명이서 같이 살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자녀가 왠지 없었을 것 같고, 그리고 자녀가 있으면 별거 할 수가 없어요. 자녀가 있는데 어떻게 별거를 해. 성우 씨는 제 생각에는 자녀가 없을 것 같아요. 성우 씨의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고 성우 씨의 전처분도 경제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장인장모 집에서 그냥 얹혀 살았다 뿐인 거지 자녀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별로 들지가 않습니다. 자기 입으로 분명히 내 식구로 얘기했기 때문에 자녀가 있는 분들은 자녀 빼고 내 식구라는 게 할 수가 없어요. 또 하나는 처가살이. 여러분, 처가살이 또 중요한 얘기야. 요즘에 시집살이 별로 없잖아. 시집살이가 얼마나 안 좋은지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시집살이가 없어요. 없다 보시면 될 거예요. 거의 진짜 완전 시집살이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데, 처가살이도 시집살이랑 다르지 않습니다. 정말 무슨 반지하 곰팡이 있고 완전 어둡고 칙칙하고 정말 열악하고 안 좋은 그런 데서 살면 몰라요. 차라리 그런 데서 사는 게 나아. 처가살이를 하느니. 처가살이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처가살이를 하는 순간부터는 내가 계속 간섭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분명히 결혼해가지고 이 집안의 가장인데다가 내 와이프하고 독립된 가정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끼리 살고 이렇게 힘이 생기고 그런 게 생겨야 되는데, 처가살이를 하는 순간 내가 사위로서 그리고 가장으로서 존중받기가 어려워요. 존중받는 게 불가능해요. 더군다나 성우씨 같은 경우는 창업했는데 그게 망해가지고 빚까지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뭐 현실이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내 경제력이 그게 나의 발언권이자 나의 힘이에요. 근데 내가 빚이 있고 결혼했는데 사업이 망해가지고 창업한 게 망해가지고 빚이 있고 지금 처가살이를 하니까 당연히 결혼 생활이 힘들 수밖에 없죠. 어쩔 수가 없죠. 물론 뭐 성우씨 딴에는 처가살이를 하면서 돈도 모으고 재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은 처가살이라는 선택하는 것 자체가 그게 오히려 저는 독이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아까 인영씨 얘기할 때 인영씨가 그 유학을 했잖아요. 본인이 능력도 안 되는데 부모님의 지원을 받아서 유학한 것처럼 그게 되게 잘못된 판단이었던 것처럼 성우씨도 돈이 없어도 진짜 반지하에서 살더라도 그렇게 살았어야지 왜 처가로 들어가. 다 팔다리 멀쩡한 성인 남녀인데 버텼어야죠. 반지하 살더라도 고시원 살더라도. 어떻게 보면 성우씨의 이혼 사유는 처가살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독립이 돼서 따로 살면서 같이 으쌰으쌰 이겨내야지, 돈 없고 빚 갚아야 된다고 시댁이든 처가도 들어가잖아요. 그거는 그거대로 문제가 커지는 겁니다. 눈치만 보게 되고. 성우씨가 처가 식구까지 먹여 살렸을 가능성이요? 성우씨도 빚을 갚는데 어떻게 먹여 살려요?
아무튼 이게 성우 씨가 하루에 열두 시간 일을 했대요. 가구 조립기사도 하고 배달기사도 하면서 하루 열두 시간 일을 했대. 하루 열두 시간 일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자기가 일하고 돌아왔는데 장인 장모든 전처든 그렇게 막 자기 힘든 거에 대해서 알아주지 않아가지고 엄청 많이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확실한 거는 성우 씨의 이혼 사유는 처가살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신적으로 기댈 곳이 없어서 이혼을 결심해가지고 이혼했다고 합니다.